주식으로 먹고 사는 남자 주먹남입니다. 씨젠 주식, 자, 계속해서 하방 압력이 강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윗꼬리 캔들이 이렇게 길게 달리면서 역망치형 캔들까지 발생이 됐어요. 자, 앞으로 어떻게 될지 깔끔하게 핵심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대 양봉이 나왔던 지점을 이탈을 시켜버렸습니다. 자, 이탈을 시켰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저항대 작용을 막고 있는, 자, 그러한 모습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던 상황이니만큼 거기에 대한 조정 파동도 굉장히 깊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씨젠 주식 주가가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 자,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윗꼬리, 자, 윗꼬리가 길게 달린 뭡니까? 자, 이런 음봉은요, 역망치형 캔들이라고 해서 매도에 대한 세기가 여전히, 자, 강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게 되면, 자, 과연 어디까지 빠지게 되겠습니까? 바로 여기 있는 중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겹쳐져 있는 이쪽 가격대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반전에 대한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자, 어떤 기대감입니까? 자, 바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하루 남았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엔비디아 실적 발표 관련해서 현재 시장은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우리 반드시 체크를 해야겠습니다. 자, 향후에 뭐라 그래요? AI 랠리에 대한 최대 분수령이 떨어질 것이다 라는 내용이죠. 추수 연내 월가의 가장 중요한 실적 발표일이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인데, 자, 오늘 국내 증시 중에서, 자, SK 하이닉스도 눈치를 보다가 급락 마감을 하는 등 시장 자체에 대한 분위기가 굉장히 어수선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체크를 해둬야 하는 부분입니다. 와중에 엔비디아 일봉 차트를 보면은, 자, 지금 수천 퍼센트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자, 실적이 조금이라도 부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시장에 엄청난 하락 여파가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물론 세계적인 글로벌 증시가 조정 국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때 헤지성 테마를 가진 주식, 어떤 주식입니까? 자, 시장이 조정이 나올 때는 어떤 주식이 올라요? 헤지주가 오르고요. 또한 가장 중요한 건데요, 부정적 이슈를 가진 주식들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씨젠 주식은요, 지금 현재 부정적 이슈를 가지고 있는 코로나 그리고 엠폭스 테마로 엮여 있는 상황이죠. 와중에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씨젠 WHO 비상사태 대응차 엠폭스 바이러스 검사 시약을 공급을 하겠다. 자, 이게 다 무슨 내용이겠습니까? 엠폭스가 지금 비상이라는 내용까지 체크가 되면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자, 우리 물건을 팔겠다. 자, 그런 내용이겠죠. 거기에다가 엠폭스 확산이 지금 비상이 걸리면서 국내 진단업계 전 세계에다가 제품 공급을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국내 진단키트 업체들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을 하고 있는 엠폭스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제품 공급에 나섰다라는 내용. 26일 씨젠은 세계보건기구가 엠폭스에 대한 선포한 공중보건 비상사태에 대응하기 위한 PCR 검사 시약을 공급하겠다고 밝힌 내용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공급되는 제품 씨젠의 기존 엠폭스 검사 시약을 한 단계 발전시킨 연구용으로 노바플렉스, MPXV, OPXV, 그리고 노바플렉스, HSV, 1NE, VZV, MPXV 총 두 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렸던 이 부분은요, 엠폭스 바이러스를 비롯한 유사한 증상을 일으키는 4개 바이러스를 동시 검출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 현재 엠폭스 사례 급증은 1형에 의해서 발생이 되고 있다는 내용이죠. 자, 1형이 치사율이 높은 아주 위험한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입니다. 자, 1형의 경우에는 2022년 유행한 2형과 달리 자, 10%가 사망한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는 아주 위험한 치사율이 높은 질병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우리나라도 지금 10명의 확진자가 발생됐다는데요. 이거 10명 아닙니다. 11명입니다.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엠폭스 2형에도 필요하고 1형에도 필요한 씨젠의 진단 시약은 굉장한 기대감을 드러낼 수 있을 것으로 체크를 반드시 해둬야 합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매도 흔적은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돈을 투여했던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추세 하방을 만들어내면 그때부터는 다시 추세 상승으로 만들어내면서 강력한 불기둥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다라는 점을 우리 해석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자 윗꼬리 캔들이 나온 부분은요, 사실상 앞전에 있었던 악성 매물대들, 자, 물린 사람들의 물량들을 소화시켜주는 캔들, 자, 저점의 윗꼬리 캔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요, 앞으로 자, 앞전에 있었던 전저점을 이탈하지만 않는다면 자, 이번 9% 넘게 상승이 나왔던 자, 이번 파동은요, 바로 대량적인 매집의 흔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라서 자, 지지력만 확인된다면 뭡니까? 바로 추세에 대한 변곡 캔들 나오면서 장대 양봉 불기둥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지금 추세가 사실상 굉장히 저렴한 위치에 와 있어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굉장히 저항대를 맞으면서 오랜 시간 조정이 나왔다가 박스권을 오랫동안 만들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지금까지 굉장히 강력했던 저항대를 이번에 돌파를 한번 시켜놨다라는 점이 되겠고요. 추세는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밥그릇 패턴으로 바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눌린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말고 버티신다면 우상향으로 반드시 갈 수밖에 없다. 자, 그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 평단가를 조절해야 되는 분들, 아무 때서나 비중을 늘리는 것은 자살행위랑 다를 것이 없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비중이 늘어난 채로 주가가 더 빠지게 된다면 이 출혈은 당연히 배, 곱절로 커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매수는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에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뭡니까? 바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입니다. 시장 상황에 맞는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나는 매수 타이밍 잘 몰라, 매도는 언제 될지 몰라서 물린 적이 있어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100% 무료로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저렴하니까 매수하세요. 자, 지금은 저항대 많으니까 매도합니다 등등등 사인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밑에 댓글란을 통해서 미리 링크 클릭해서 입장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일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이렇게 장이 시작하기 전에 9시가 되기 전에 100% 무료 급등주를 하루에 딱 3종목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이 뭐겠습니까? 핵심은요, 실제로 눈치가 빠르고 이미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요, 이 상위 1% 자, 트레이더들이 이 종목들을 왜 추천했는지, 자, 그 부분을 집중을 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집중해서 들어주신다면 자, 이런 종목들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보시면 오늘 날짜가 여기 써 있습니다. 실제로 클릭도 되고요. 드래그, 스크롤 전부 다 되는 수정 없는 100% 텔레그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8시 52분에 드렸던 코오롱 글로벌, 최근 세력들 들어왔다 말씀드렸죠. 자, 오늘 1% 시작해서 몇 퍼센트입니까? 자, 14.68% 시원하게 급등 나오죠. 자, 이 주식 오늘 왜 매수했습니까? 자, 대형거래 관련 일정들 기대감이 좋아지면서 앞에 자, 돈덩어리가 들어왔습니다. 30분 봉상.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돼요? 그 고점을 돌파를 시키면서 자, 거래가 찍힌다는 거예요. 자, 매수가 굉장히 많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앞전에 있었던 악성 매물대를 소화시키는 갭이 뜬 도지형 캔들이 뜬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캔들 떴을 때 이거래일째 되는 날 무조건적인 매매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나 21선에 대한 방향이 상방으로 올라가고 있는 관점에서 61선 위에서 시가 갭이 살짝 떠서 시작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유비케어 주식 드렸어요. 자, 유비케어 주식 우리 왜 샀어야 됐습니까? 보건의료노조 관련해가지고 총파업이 예고가 돼 있어요. 기대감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겠죠. 유비케어 차트 매수 관점 뭡니까? 간단하죠. 자, 과거에 굉장히 지지력이 강했던 가격대가 있습니다. 자, 가격으로 보면은 4,630원 수준. 자, 여기다가 선을 한번 쭉 그어보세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시장 조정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이탈은 나왔지만, 자, 점진적 우상향 나오면서 뭐가 나오고 있어요? 자, 짝꿍댕이 패턴 나오고 있잖아요. 짝꿍댕이 패턴. 쌍바닥 패턴 중에 일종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중요한 라인대 위에서 시가 갭이 떠서 시작을 해주죠. 자, 오늘 8%대 시작을 해서 18% 넘는 급등 적중에 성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중요한 라인대 위에서 갭이 떠서 시작을 한다. 자, 그러면 매수에 대한 기대감이 당연히 끌어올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체크 포인트겠죠. 자, 오늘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엔셀 주식 마지막으로 드렸어요. 자, 신규 종목이 지금은 테마군을 형성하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엔셀 같은 경우에는 신규 테마 주식 중에서 대장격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전일 상한가에 들어가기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디 가서 보지 마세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릴 겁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팁인데요. 신규 상장주들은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시가 대비 마이너스 50%가 될 때, 자, 그때부터 매수세가 생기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관성이 붙는다. 자, 그 부분 체크 포인트죠. 중요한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신규 상장을 했었습니다. 바로 불과 3거래일밖에 안 됐어요, 상장한 지. 자, 이런 주식 어떻게 해요? 매수해야죠. 자, 오늘 이엔셀 주식 어떻게 됐습니까? 6%대 시작해서 22% 넘는 급등 적중에 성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주식들 매매만 따라 하셨으면 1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도 도전을 충분히 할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종목들은요, 전부 다 매집이 확인되고요. 자, 재료까지 살아있는 상태에서 기술적 분석에 어긋나지 않는, 자, 그런 주식들입니다. 자, 이런 주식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굴러 들어오는 돈을 발로 차버리는 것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선택은 자유지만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100% 무료 급등주방에 미리 입장을 좀 하셔서 수익을 꼭 좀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수익 많이 보신 분들은요, 댓글로 감사 인사 항상 남겨주시면 자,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딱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보시면 이처럼 링크가 하나 고정되어 있어요. 자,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 방에 미리 입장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